아, 쟤는 엄마가 없어서 그래. 제대로 배우지 못해서 그래.
이혼 가정인데도 되게 잘 자랐네.
뭐 너 남자 만날 때마다 뭐 남자한테 매달리지. 원래 아빠 없는 애들은 그래.
세 분 초면이시죠? 얼굴은 모르지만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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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뭐 도미노처럼 하지 말고. <laughs> 저희 처음 만날 때 그렇게 안 하잖아요. 세 분은 어떤 공통점으로 이 자리에 오셨을 것 같아요?
이혼한 가정의 자녀들로 모인 걸로 알고 있어요.
어, 일단 우리 부모님은 내가 기억하는 시점에 이혼한 게 아니기 때문에 나는 어느 순간부터 이혼 가정의 자녀로 있다는 걸 깨닫게 되었어. 아, 나는 엄마가 안 계셔라고 하면 그때 애들은 아, 미안, 내가 괜히 물어봤네 라는 식으로 대답을 하니까 어, 좀 거리감을 느끼는 것 같고 미안해하는 것 같아서 그럴 때 내가 오히려 좀 남들과 다른 느낌이 들더라고.
다른 어른분들이 아빠는 뭐 하시냐고 여쭤보시면은 그냥 어, 이혼했다고 얘기를 꺼내기가 쉽지가 않은 게 방금 친구가 얘기한 것처럼 아 그래? 하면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.
맞아. 나도 맨날 친구들이나 막 선생님들한테 이제 아빠 뭐 있다고 거짓말 치고 무슨 회사 다닌다고 거짓말 치고 이러는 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.
거의 초등학교 사 학년, 오 학년 때부터 부모님이 되게 크게 집에서 싸우는 거를 되게 많이 목격을 했었는데 거의 다 아빠 잘못이라는 것도 알게 됐고, 맨날 아빠가 화장실에서 담배를 피거나 밤늦게 술에 되게 취한 상태로 들어와서 싸우는 경우도 많이 보고 머릿속에 되게 크게 남았던 것 같아.
내가 모르는 사이에 이미 일어났고 초등학생 때 궁금해서 계속 여쭤봤지만 무서운 분위기였어서 내가 더 이상 질문을 못 하겠는 거야. 그때 눈치를 좀 많이 받고 아, 이건 내가 물어보면 안 되는 금기어 그런 건가? 난 평생 알 수가 없는 내용이구나 하는 미지의 세계 같은 거야.
지금도 그러면 잘 모르는 거야, 어쩌다가 이혼하셨는지?
지금은 어느 정도 나이가 들다 보니까 아, 이걸 얘기하는 것 자체로도 아빠에겐 상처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에 어느샌가 궁금해지지 않았던 것 같아, 그냥. 어, 다른 집 가족들 보면 가족 사진 있는 집들이 꽤 부러웠어서 무료 가족 사진 촬영 이런 이벤트를 신청을 했었는데 선정이 된 거야. 그래서 내가 직접 사진관에 갔었는데 그 사진관에서는 그 사 인 이상의 그 어머니 포함으로 된 구성원이 아니면은 받아주질 않는다고 말씀을 하셔서 어, 내가 부탁을 많이 해봤지만 안 받아들여 주셔서 그냥 포기하고 나왔던 것 같아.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.
음, 상처 많이 받았을 것 같아가지고.
가족들과의 추억거리를 하나 남기고 싶었던 것 같아.
가족 사진이 안 남아있는 게 진짜 나도 되게 많이 마음에 걸리고는 있어, 지금도.
맞아, 나도. 그리고 막 초등학교 때 가족 신문 혹시 만드는 거 알아? 우리는 학년마다 가족 신문이라는 거 엄청 큰 이절지 같은 거에 가족 신문이란 걸 만들었는데 막 가족 사진이랑 가족들 뭐 얘기, 뭐 엄마 아빠가 나한테 쓰고 싶은 말들 뭐 그런 거 막 이쁘게 꾸며서 이제 수행평가 같은 걸 하는 건데 할머니가 이제 대신 아빠인 척하고 글도 쓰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. 그래서 나, 나만 가족 사진도 없고 가족 신문에 집 가서 친구들은 막 엄마 아빠랑 떠들고 하니까 나도 엄마한테 가서 막 오늘 하루 있었던 일 얘기하고 뭐 내 친구들 얘기하고 이러는데 엄마는 이제 혼자 키우시느라 바쁘니까 약간 남들보다는 나한테 관심을 좀 못 주시니까 그게 항상 좀 상처였던 것 같아. 나는 제일 좀 크게 생각이 나는 게 뭐 인터넷이나 뭐 어디 이렇게 글들 보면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이혼 가정인데 부모님이 반대하신다. 그래서 뭐 어떻게 해야 되냐? 약간 이런 거를 볼 때마다 나도 너무 걱정되고 약간 자존감도 떨어지고 나는 결혼할 수 있을까? 약간 이런 생각을 엄청 하면서 상처받았던 것 같아.
지금도 그 상처는 지속 중이야, 그러면?
뭐 계속 남자친구 사귀고 뭐 이렇게 할 때마다 항상 걱정은 안고 살아가는 것 같아.
어, 가끔 아, 쟤는 엄마가 없어서 그래 또는 제대로 배우지 못해서 그래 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거든. 나는 사실 그것 때문이 아니고 정말 우연찮게 벌어진 실수나 어, 내가 잘 몰라서 잘 못하는 것들이었을 수 있는데 사람들은 이혼 가정이어서라고 연관을 지으니까 그런 게 좀 기분 나빴던 것 같고, 나 말고 그 어머니 아버지 다 계신 집안의 가정의 자녀들도 나보다 더 못할 수 있고 오히려 범죄자들도 있을 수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게 좀 싫더라고. 학창 시절에는 일부러 더 모범생으로 보이게끔 살았던 것 같아. 일부러 공모전이나 이런 교내 대회들도 많이 나갔고 학생회 하면서 이미지 자체를 이혼 가정과 연관시킬 일이 없게끔 아예 모범생 이미지를 주변인들한테 박아놨던 것 같아.
나도 그거랑 비슷하게 그냥 일상생활을 할 때나 친구들이랑 있을 때 일부러 더 많이 웃고 막 엄청 밝은 척하고 뭐 성격 엄청 좋은 척하고.
그 밝은 척 한다는 게 너무 공감이 된다. 나도 치- 맨날 친구들한테 밝게 대하고 웃으면서 대하고 하다가 친한 친구 한 명한테 얘기를 했었을 때 이혼 가정처럼 안 보여까지는 아니었는데 전혀 몰랐다면서 이혼 가정인데도 되게 잘 자랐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, 오히려 그 이혼 가정인데도 잘 자랐네 라는 게 어쩔 수 없이 그것도 편견 속에서 얘기를 한 거다 보니까 그 점에서도 상처를 좀 받았었고, 이제 학교에서 가끔씩 이제 저소득층이나 한부모 가정인 학생들을 부르는 경우가 있는데, 이제 교실로 와서 누구누구 교무실로 오라고 얘기를 하셨을 때 눈치가 빠르거나 한 애들은 부른 사람들이 한부모 가정인 걸 아는 애들이 있을 테니까 학교가 조금 더 그런 거를 조심스럽게 대하, 대해줘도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가졌었어.
그런 거 따로 불려갈 때는 좀 창피하긴 했던 것 같아.
나는 어릴 때 약간 자존심인지 뭔지 그래가지고 선생님들한테도 아빠 있는 척을 해가지고 막 불려가진 않았던 것 같아.
학교에서 부모님 직업 개인정보하고 직업을 적으라고 할 때마다 매번 이거를 그냥 공란으로 둬야 되나 아니면 그 고민 속에서 살았던 것 같아. 그런 종이들을 받아가지고 적을 때마다.
사회는 이혼 가정 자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 여러분들의 느낌이.
약간 결함이 있거나 불쌍하게 여겨지는 존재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. 한쪽이 비어 있다 보니까 어, 더 챙김받아야 될 것들을 못, 못 챙겨받고 보통 부모님들이 알려주는 것들을 잘 알려주지 않을 때도 있거든. 혼자 집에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 화상을 입은 적이 있는데 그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너무 아픈 거야. 그래가지고 종이컵에 물을 넣고 손을 그 넣어둔 상태로, 근데 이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야. 이 고통이 계속 지속이 되니까. 어릴 적에는 진짜 부모님이 있어야 할 때도 있긴 하거든.
오디션 보러 갔을 때가 있었는데 막 무슨 질문을 하시는데 계속 뭐 아버지가 뭐 어쩌고저쩌고 하시길래 그냥 이혼하셨다 했더니 갑자기 어 그럼 너 뭐 엄청 애정결핍이겠네? 뭐 너 남자 만날 때마다 뭐 남자한테 매달리지. 원래 아빠 없는 애들은 그래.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말을 들었었던 적이 있어서 그게 진짜 전혀 <laughs> 남자한테 매달리지 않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.
그 이혼 가정이어서 누군가에게 애착 증세가 있어 보인다고 하는 말, 사실 나에게는 좀 맞는 말 같기도 해. 내 경우에는 어린 시절에 할머니에 대한 애착 증세가 좀 있었거든. 등교할 때도 계속 손을 흔들면서 할머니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뒤를 돌아보면서 겨우겨우 등교를 했었거든. 그 시절에는 내가 학교에서 괴롭힘을 좀 당했어서 그런지 더더욱 할머니한테 예쁨 받으면서 좀 그걸 많이 풀었던 것 같아.
약간 이혼가정 자녀라고 하면, 근데 나조차도 어쩔 수 없이 좀 불쌍한 아이로 생각이 드는 것 같아. 근데 나도 그렇게 생각이 되니까 뭐 사람들 편견은 당연하다고 생각은 해.
나도 음, 비슷한 것 같아. 결국 사, 사회에서 보는 이혼 가정에 대한 이미지가 내가 생각하는 이혼 가정에 대한 이미지하고 결국 겹친다고 생각을 하는데, 숨긴 이유가 결국 사람들이 안 좋게 본다는 거에 대한 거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숨긴 거여서
사람들은 자기가 겪어보지 못하고 잘 알지 못하는 분야에 대해서는 좀 그런 식으로 편견을 가지고 자기 멋대로 생각을 하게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.
결국 형편이 어렵고 많이 사는데 도움을 받아야 되고, 아, 사회에서 보는 시선이 많이 불쌍하게 여기고 형편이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하는구나 되게 크게 느꼈어.
어떤 인상일 것 같아요? 어떤 이미지일 것 같아요?
인상, 내가 아까 얘기했었던 것처럼 막 불쌍하다거나 하는 식의 생각은 전혀 안 드는 것 같아. 내 자신이 불쌍하다고 여기지도 않고 옆에 있는 친구들의 인상이 어떨지 <laughs> 오히려 기대가 되지. 막 어떻게 생겼다라는 거가.
그냥 다들 이 자리에 나온 거부터 당당하고 어, 멋있으니까 다 괜찮을 것 같아.
네, 바라봐 주시면 돼요.
오히려 칸막이를 쳤을 때가 덜 어색했던 것 같은데 <laughs> 칸막이를 빼니까 오, 굉장히 어색해진 것 같은데? <laughs>
정말 제가 생각했던 이미지 같아요.
왜 갑자기 존댓말 하세요?
뭔가 이렇게 멋있는 느낌일 것 같았는데 진짜 둘 다 눈빛도 또랑또랑하고 <laughs>
밝은 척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밝은 것 같은데? <laughs> 어, 나도 뭐 사실 밝은 척이라기보단 밝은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해서.
솔직히 이렇게 이런 얘기를 터놓고 할 수 있는 자리가 얼마 없는데 이렇게 만나서 너무 좋아요. 음, 좋아. <laughs>